시설작물 어디를 펴시는가 하게 되면은 백칠십오 쪽이 됩니다. 백칠십오 쪽 시설작물입니다. 시설작물. 자, 시설작물 되는데 얘는 중요한 것이 시설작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뭐가 중요한 거 되면요, 농업용 시설물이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얘가 없으면 얘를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가 얘가 됩니다. 아시겠죠? 얘를 입고 나서 뭐가 돼? 얘를 심어줘야만 됩니다. 자, 그런데 얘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생산비 보장이 됩니다. 근데 참 이게 애매한 형태가 되는데 얘는 가입금에 대한 개념이 아닙니다. 얘는 가입금에 대한 개념이 아니고 얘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보장 생산비에 대한 개념입니다. 얘는 보장 생산비가 중요합니다. 얘는 보장 생산비는 뭐가 되는가 하면 재배 면적 또는 재배 예정 면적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보장 생산비가 됩니다. 생산비가 돼요. 자, 그런데 이거 참 애매한데 이걸 가지고 좀 어떻게 적용할지도 헷갈리는 것이 있는데 얘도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 보험 가입금액은 나와줘야 되겠죠. 보험 가입금액이 나와줘야지 뭐가 돼요? 우리는 뭘 할 수가 있어요? 보험을 가입하면서 보험료를 낼 수가 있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보험 가입금액이 나오다 보니까 뭘, 뭘 비교하면 얘와 얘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얘와 얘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와 얘가 같다면 문제가 안 돼요. 아시겠죠? 얘와 얘 같다면 아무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뭐가 된가 하면 이럴 수가 있거든요. 보장 생산비와 보험 가입금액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큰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일부 보험이 되거든요. 일부 보험. 일부 보험은 뭐가 돼요? 비례 보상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게 뭐가 되는가 하면은 이걸 가지고 이야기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떻든 간에 뭐가 할까? 얘는 중요한 것이 보장 생산비예요. 그래서 생산비 얘는 수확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뭐가 될까? 수확하기 전까지 사고가 났을 때 뭐가 할까? 지금까지 들어갔는 돈을 물리주는 형태가 돼요. 즉 뭐가 돼요? 생산비 보장을 해주는 것이 뭐가 돼요? 얘가 됩니다. 생산비를 보장해주다 보니까 중요한 것은 뭘까? 내가 얼마까지 보장해줄게 이거 따지는 것이 뭐가 돼요? 보장 생산비 됩니다. 그럼 보장 생산비 뭐가 될까요? 그래서 내가 키우는 이 면적 안에 뭘 키우는 따라서 생산비가 나오게 되겠죠. 그걸 다 가입하면 뭐가 될까요? 보험가입 금액이 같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어떻게 될까요? 적게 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뭘 적게 하게 돼? 면적 자체가 줄어들 수가 있어요. 천 제곱미터 하려다가 뭐가 돼요? 모종 구하기를 팔백밖에 못 구했어요. 그럼 팔백밖에 못 하게 되겠죠. 그죠? 그럼 나 보험 가입할 때 얼마 해야 돼요? 팔백짜리 가입을 해줘야 되잖아. 그죠? 그런 형태가 돼요. 그래서 얘는 뭐가 생산비 보장 곱하기 원칙은 이렇게 됩니다. 보험금은 얘는 뭐가 된가 하면은 경과 비율입니다. 곱하기 뭐가 돼? 피해율. 이걸로 끝을 맺습니다. 얘는 뭐가 되는가 하면요, 자기 부담금이 없습니다. 자기 부담금 자체가. 그 대신에 뭐가 있는가 하면 얘는 소손해 면책금이 있습니다. 자, 볼게요. 말뜻을 한번 봐요. 손해가 작을 때 이거예요. 손해가 작을 때는 보험회사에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험회사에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거예요. 자, 손해가 작을 때 보험회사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가지고 뭐예요? 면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가 작을 것을 가지고 뭘로 보았나? 금액을 본 거예요. 그러면 손해액이 어떻게 돼? 아주 작을 때요. 아주 작을 때는 뭐가 된다? 보험에서는 책임지지 않는다. 뭐가 돼요? 면책, 즉 보험금이 얼마 된다? 영원이 된다는 거예요. 영원 자체가. 그러면은 손해액이 아주 작다 했는데 이게 얼마니? 하니까 정해놓았어요. 얼마라고? 십만 원이라고 정해놓았습니다. 십만 원. 그러니까 뭐가 돼요? 십만 원까지 어떻게 돼요? 보험금이 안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뭐가 돼요? 얘가 생산비 보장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뭐가? 소, 손해 면책금은 어떻게 된다?
초과해야지만 뭐가 이걸 준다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소손해 면책은 얼마? 십만 원. 그래서 보-, 계산된 보장 생산비가 얼마? 십만 원 초과했을 때 어떻게 돼서 보험금 주게 된다는 거. 그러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뭐가 있는 거? 첫 번째 문제가 뭐가 돼요? 십만 원 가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얘가 뭐가 된다? 소손해 면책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소손해 면책입니다. 소손해 면책이 됩니다. 자, 요거예요. 자, 그런데 얘는 이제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올 때 이게 십오 점짜리 나오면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그러면은 언제 보험금 주겠니 나오게 됩니다. 언제 보험금. 그래서 얘를 가지고 어려운 문제 되면 십오 점짜리가 내게 되면 얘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밑점 팔 번 문제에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어디를 펴시는가 하면은 백칠십육 쪽에 한번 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시설 작물은, 작물은 보통보험 약관이 있습니다. 보통보험에서는 종합위험이 바로 보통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미안합니다. 종합위험이 아니고 미안합니다. 자연재해가 있고 조세가 보통보험 약관에서 가입을 합니다. 그 다음 뭐가 특약이 있습니다. 화재가 특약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다른 작물과 틀리게 화재 사고 났는데 화재보험 특약에 가입을 하지 않으면 보상 안 해줍니다. 자, 보상해 주는 것은 뭐가 되는가 하면 자연재해 조수에 대해서는 보통보험 약관에서 해주게 됩니다. 보통보험 약관에서 해준다. 자, 얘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시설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시설 작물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뭐가 된가 하면 이거 시설 작물, 보상 기준이 됩니다. 그럼 이제 봅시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가 되는가 하면 시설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설물이 있어야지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시설 작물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시설물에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시설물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뭐가 돼요? 시설작물 문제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첫 번째부터 해드릴게요. 시설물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시설물이 피해가 발생하다 보니까 얘는 뭐가 시설물이라는 것은 뭐 얘가 클 수 있는 조건을 제공하는 것이 뭐가 돼? 시설물이 되겠죠. 그런데 이 시설물 자체가 문제가 생겼어요. 시설물이 뭐에 의해 가지고 보통 보면 약간 자연재해 조수에 의해 가지고 문제가 생기고 화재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게 되겠죠. 자, 시설물에 문제가 생기게 돼 가지고 뭐가 돼요? 작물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돈은 두 번 나가게 되겠죠. 뭐가 나가요? 시설물 대해서 보험금 나갈 것이고 또 뭐가 할까? 여기 대해서 보험금 나가게 됩니다. 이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가 된가 하면은 시설물 피해가 없는 경우가 됩니다. 시설물 피해가 없는 경우예요. 즉 뭐가 된가 봅시다. 그래서 보통 보면 약간 됩니다. 시설물에 피해가 없는 경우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화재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시설물에 대해서 피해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불났는데 이걸 견딜 수 있는 시설물 없습니다. 자, 그런데 자연재해가 되면서 어떻게 될까요? 시설물 피해가 뭐가 될까요? 없을 수가 있죠. 그런데 뭐가 돼요? 얘는 자연재해 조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볼게요. 자, 조수해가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조수해가 발생하게 되면 시설물 피해 나오게 되겠죠. 멧돼지 와서 설치가 어떻게 돼요? 시설물 부사지잖아. 시설물 부사지다 보면 뭐가 돼요? 어? 포도, 포도탄? 뭐도 있어? 뭐도 있네? 멜론도 있네? 수박도 있네? 먹고 갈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뭐가 돼? 작물 피해가 나와요. 그런데 이제 뭐가 될까요? 시설물에 피해를 끼치지 않고 작물에 피해를 끼칠 수 뭐가 되고 자연재해가 되겠죠. 자연재해가 되는데 뭐가 된 거면은 이 지역에서 기상 특보가 발령이 안 되었습니다. 즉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이거예요. 그래서 폭염주의보, 폭염경보가 안 나왔어요. 강풍주의보, 강풍 안 나왔어요. 냉해주의보가 안 나왔어요. 아시겠죠? 냉해주의보가 안 나왔어요. 즉 뭐가 될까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가 자연재해는 뭐 기상재해가 가장 대부분이잖아. 그죠? 기상재해가 대부분인데 기상특보 발령이 안 됐는 경우예요.
아시겠죠? 기상특보 발령이 안 되었어. 어떤 경우 있을까요? 기상특보 발령이 안 되는데 뭐가 정전돼 가지고 얘가 죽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냉해 피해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렇게 되겠죠. 얘는 야간에서 뭐가 될까요? 우리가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발광시설, 발열시설 등을 통해 가지고 뭐 얘를 재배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엄청 추워가지고 이것도 감당 뭐해? 이게 엄청 더워가지고 감당 뭐해도 나올 수가 있는데 폭염주의 안 내렸어요. 안 내렸는데 어떻게 될까요? 시설물 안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자연 등을 통해서 어떻게 될까요? 더워지가지고 얘가 시들고 잘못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뭐가 되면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자연재해에서 보상해 주는데 그 지역에 대한 자연재해, 기상특보가 발령이 안 되는 경우예요. 아시겠죠? 발령이 안 되게 되면 무조건 어떻게 될까? 어? 자연재해 등이 나와야지만 뭐가 돼? 보상해 줘야 당연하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 자연재해가 발생이 안 되는 거야. 왜? 기상특보 관련 경보 이상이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 가다 보니까 뭐가 되면 이런 형태가 되어 있어요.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작물 피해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는 무조건 작물 피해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자, 이제 이걸 어떤 개념 봐주신가 하면 이제 봐요. 이거 같은 개념이 됩니다. 이게 뭐가 되면 일반 작물에서 경작 불능이에요. 경작 불능되면 어떻게 됩니까? 육십오 퍼센트죠. 자, 이게 뭐 해줘야 돼요? 계약자가 신고해줘야 돼. 신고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거 다 갈아엎어야 되죠. 즉, 뭐가 돼? 경작 포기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서, 어? 이상 나왔어. 경작을 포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럴 때 뭐가 돼요? 보험금을 지급을 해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그 다음, 작물 피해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어요. 아시겠죠? 근데 어떻게 된다? 경작을 포기 안 하는 경우에요. 이때는 뭐가 된다? 지급을 안 합니다. 그래서 서술형을 문제에 대하면 뭐가 있어요? 요걸 제일 중요했죠. 자, 기상특보가 발령되면서 시설물 피해가 없는 경우에요. 그런데 어떻게 된다? 시설작물 피해 얼마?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 경작을 포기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줘야 되겠죠. 이겁니다. 자, 이거 얼마, 피해 얼마죠? 칠십 퍼센트만 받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뭐가 될까요? 자연재해 등이 안 나왔는데 피해 나왔죠. 그다음에 뭘 적용할까? 미보상 비율 적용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지. 당연히 네가 잘못했잖아. 아, 미보상 비율 적용해. 미보상 비율 적용하다 보니까 포 뛰고 차 뛰다 보니까 뭐가 될까? 돈이 적다 보면 뭐가 돼요? 나는 경작 포기하고 남은 거 가지고 어떻게 될까? 이게 그 돈이 될 수 있다 보게 되겠죠. 즉 뭐가 되냐면요. 엄청 갑자기 이 동네 다 죽었어. 뭐가? 올, 오일날 다 다고 오월 팔 다 하는데 상추가 다 죽은 거야. 동네 상추가. 그러면 상추가 엄청 올라가게 되겠죠. 상추가 엄청 올라가면 이거 돈 받니 뭐가 돼? 상추 팔아가 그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뭐가 될 거야? 상추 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가 돼요? 어? 연매시장 전화 한번 해보는 거야. 야, 지금 상추 난리 났다. 상추가 금추다! 하면 어떻게 돼요? 피해 봤다고 신고할 거가 피해 안 봤다고 하게 되죠. 아니, 뜯어내고 이거, 이거 팔아먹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가 된다? 작물 피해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어떻게 돼요? 지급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뭐가 되는가 하면요. 자, 세 번째가 됩니다. 이제 봐요. 보통 보험료가 자연재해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뭐 기상 특보가 발령되었어요. 아시겠죠? 자, 기상특보가 발령되면서 뭐가 될까요? 해당하는 기상으로 피해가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줘야 되겠죠. 이것도 그래서 주는 것은 뭐가 돼요? 무조건 주는 것이 아니라 뭐가 돼요? 시설물에 피해가 발생하면 뭐가 돼요? 작물 피해 발생한 경우에 뭐가 된다? 줘야 되겠죠. 왜? 중요한 것은 뭐가 돼요? 시설물이 중요한 거예요. 얘가 있어야지 뭐가 돼요? 시설 작물 키울 수가 있는데 얘가 부사진 거야. 피해 봤죠? 그럼 당연히 뭐가 된다? 작물 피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게 되겠죠. 가장 대표적인 경우 뭐가 있어요? 시설물에서 피해가지고 피해보는 경우 뭐가 있을까요? 강풍, 집중호우, 화재, 조수 이런 거 되겠죠. 그럼 같이 피해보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뭐가 돼? 기상특보 발령이 안 되었어요. 기상특보 발령이 안 되다 보니까 시설물 피해 있어 없어? 없죠. 시설물 피해가 없는데 뭐가 돼요? 안에서 작물 피해 나올 수가 있죠. 그때 얼마 된다? 작물 피해 얼마 돼야 돼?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 그 계약자가 경작을 포기했을 때 뭐가 될까? 보험금 지급합니다. 세 번째 뭐가 있어? 기상특보 발령돼가 그 기상재해에 의해서 뭐가 피해 나올 수 있게 되겠죠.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요? 줘야 되는 거죠. 무엇 때문에? 자연재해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시설작물 보상 기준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 세 가지 경우 아시겠죠? 이걸 가지고 서술형 문제 대결 몇 점 내게 십오 점짜리 낼 수가 있습니다. 칠 회 때 나왔던 것이 뭐 표고버섯 특별약관 해가지고 나왔던 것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표고버섯 또 같은 형태 됩니다. 그래서 요거 십오 점짜리 반드시 봐줘야 될 것이 뭐가 있다? 시설작물 보상 기준 세 가지 아시겠죠? 그래서 십오 점짜리 내기 좋아요. 하나, 둘, 세 개 되니까 뭐가? 오 점, 오 점, 오 점, 십오 점이 되잖아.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좀 알아주자. 그래서 요건 서술형 문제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된 것이 뭐가 되고 있다? 시설작물 보상 기준이라는 것. 아시겠죠? 그래서 시설작물 보상 기준, 얘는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쭉 보게 되면 딴 거 볼 거 없고, 그죠? 자, 우리 백칠십칠 쪽 보게 되면 표고버섯 확장위험 담보 특약 가입되어서 보상 기준 나와 있습니다. 이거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똑같이 나오게 된 것들. 그래서 표고버섯하고 뭐가 된다? 시설작물은 보상 기준은 어떻게 된다? 반드시 봐주자는 것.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시설작물 얘는 몇 점짜리? 십오 점 서술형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요 책에 나와 있는 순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죠? 뭐가 된다? 첫째, 기상, 특보가 있었다, 없었다? 없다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상특보 발령되지 않은 경우. 그래서 뭐가 된다? 작물 피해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 경작을 포기하는 경우 지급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급 기준 쓰면 여기까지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 밑에 뭐가 이상이지만 경작을 포기하는 수는 지급하지 않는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지급 기준 되기 때문에 뭐, 뭐 적어줍시다. 됐지만은 경작을 포기 안 한 경우 뭐 된다? 지급하지 않는다. 그죠? 자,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두 번째는 뭐가 됩니까? 해당 지역에 기상 특보 발령했다. 쟤는 당연히 어떻게 된다? 지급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작물 피해를 보상해준다. 그래서 보상 기준 대상은 뭐가 돼? 작물 피해 보상은 안 적어도 되겠죠. 해당 지역의 기상특보 발령에 따른 피해 발생했다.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그죠? 마지막 세 번째 뭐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가 됩니까? 시설물에 또는 버섯된 버섯 재배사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죠? 직접적 피해가 발생했을 때 이때도 작물 피해를 보상해 준다는 것. 그래서 여기에서 서술형 문제가 나오게 된다면 여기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나오게 된다는 것들. 자, 이제 그 다음이 됩니다.